안녕하세요. 어나더하우스 채널 장혜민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부천 신곡 본동에 위치한 주거용 오피스텔 등기 및 아파트 현장을 나와봤는데요. 오늘 현장의 특징으로는 바로 보이시는 정면이 대도로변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한 블록 안쪽에 위치한 접근성이 굉장히 편리한 위치의 현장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본 건물은 바로 오른편에 위치한 현장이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세대 규모는 지상 십오 층 건물로 해서 세대수는 오십육 세대로 구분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해당 주차 공간이 지하 주차하 이 층까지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해당 주차 공간 이외에도 지상 부분에 주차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 안쪽으로 해서도 램프식을 통한 지하 주차장을 이용을 하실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오십육 세대 모두 전세대에 겹주차 없이 개별 주차가 가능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고, 다음은 내부 영상을 통해 오늘 현장 안내 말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복도 구간이십니다. 층별 네 가구씩 구성이 되어 있으며 엘리베이터의 경우 십오 인승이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복도 공간의 길이 및 폭이 다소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 공간을 통해서도 짐 수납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쪽 공간으로 해서 오늘 현장의 전실 구성이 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왼편은 팬트리장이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를 봐주시면 되고, 오른쪽 편은 키 큰 장 형태 일부와 네 칸의 신발장은 매립 선반이 포함된 구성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닥 부분은 전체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팬트리장 공간을 일부 확인을 시켜드리면 안쪽 공간 깊숙이 굉장히 여유 있는 크기로 확보가 되어 있어 해당 공간을 통해서 자전거 및 유모차 짐 수납까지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면으로 준비된 중문 공간의 경우 로즈 골드 색상의 삼연동 중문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유리의 경우 흑경 유리와 아쿠아 유리 일부가 포함된 구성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괄 소등 버튼은 반쪽에 들어오셔서 바로 왼편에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안쪽 공간을 들어서서 오늘 현장에 대해 대략적으로 안내 말씀 도와드릴 텐데, 오늘 현장의 경우 부천 신곡 본동에 위치한 주거용 오피스텔 등기 및 아파트 등기인 현장을 촬영을 나와봤습니다. 세대 규모는 지하 이 층 건물로 해서 지상 십오 층 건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세대수는 총 오십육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허가상 지상 이 층부터 지상 오 층까지는 주거용 오피스텔로 나와 있고, 지상 육 층부터 십오 층까지는 아파트 등기라고 보시면 되는데, 오늘 촬영한 매물은 십오 층 건물 중 육 층에 위치한 아파트 등기를 촬영을 진행을 했습니다. 오늘 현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거실 공간의 경우 촬영 전에 거실의 폭을 실측을 했을 때 사 미터 삼십 정도로 굉장히 넉넉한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또 하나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점은 오른쪽 소파 공간을 보시면 wainscoting의 디자인과 도배로 마감이 되어 있으신 상태였는데 벽체 길이가 사 미터 오십 정도로 최대 육 인 소파까지 수용 가능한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바로 왼편으로는 아트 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으셨는데 소파의 벽체보다는 다소 길이감이 줄어들긴 했지만 대형 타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으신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천장 부분을 보시면 일부 평천장 시공과 덴조 작업을 통한 인테리어로 구성이 되어 있고 천장 위쪽에는 대용량의 엘지 시스템 에어컨 및 전열 교환기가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조명의 컨셉은 전구 색상 조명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실창 앞쪽으로는 동향을 바라보고 있고 오늘 촬영한 매물은 이면도로 코너에 위치해 있다 보니 저층을 선택한다라고 하시더라도 앞쪽에는 막힘이 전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반대편을 돌아보셨을 때는 주방과 거실이 대면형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주방의 동선은 디귿자형 동선을 확보를 하고 있고 별도의 식탁 구매 없이 현재 사 인 가족이 사용하실 수 있는 아일랜드 식탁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개인적인 생각에는 해당 식탁 공간을 조금 더 연장을 해도 공간을 훨씬 더 효율성 있게 쓸 수 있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일랜드 식탁 공간 밑으로는 무릎을 넣으실 수 있는 공간과 일부 수납 공간을 만들어 주셨고요. 정면으로 해서 냉장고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비스코프 냉장고 배치 시 총 세 대까지 배치가 가능하시고 일반 양문형 냉장고의 경우 총 두 대까지 배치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쪽 공간을 들어와 보셨을 때에는 상부장의 경우 무광의 화이트 톤과 하부장의 경우 어두운 색상의 네이비 톤을 사용해 오염도를 최소화시킨 모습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정면으로 해서 삼 구 가스레인지 및 왼편으로 해서 넉넉한 사각 싱크볼과 식기 거치대까지 준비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정면으로 해서 콘센트 자리까지도 여유있게 확보를 해주신 상태였어요. 아일랜드 식탁 공간 밑으로는 밥솥 및 전자레인지 자리까지 확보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방에서 거실 동선을 한눈에 체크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분들을 키우시는 분들이라고 하시면 어린 아이들의 동선까지 확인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전실 공간에서 바로 시작되는 중간방 공간 먼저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중간방 공간의 경우 크기는 열한 자 반 정도의 공간으로 굉장히 만족스러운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고, 오늘 현장의 특징은 거실, 방, 주방 공간을 포함한 강마루로 디자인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부를 들어오셨을 때에는 오늘 현장의 경우 베란다가 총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먼저 소개해 드릴 곳은 중간방 베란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길이는 삼 미터 삼십 정도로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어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별도의 수도시설은 없고 짐을 수납하시는 용도나 빨래를 건조하시는 용도로 사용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전실 공간 바로 왼편에 준비가 되어 있는 메인 욕실 공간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욕실 공간의 경우 바닥 부분과 하단 부분 일부를 테라조 타일로 마감을 해주셨고 상단 부분은 무광의 화이트톤 타일을 디자인을 해주신 상태였습니다. 바닥과 벽면 전체 모두 다 줄눈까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 욕조까지 포함된 구성으로 욕실 내부가 굉장히 넓게 확보가 되어 있다는 특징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욕실 내부 구성은 빠짐없이 잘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아트월 공간 뒤편으로 해서 작은 방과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으신데 먼저 작은 방 공간 먼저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작은 방 공간 역시도 크기는 열자 정도로 확보가 되어 있어 성인 자녀분들이 쓰시기에도 부족함은 전혀 없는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었고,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점은 작은 방 공간 안쪽으로 해서 세탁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으신데 길이가 거의 사 미터 정도 공간으로 굉장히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놓으시는 공간에 단차 시공을 해주셨고 별도의 수도시설까지 있어 청소를 하시기에도 굉장히 용이하다라는 장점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바로 왼편으로는 해당 건물이 보인다는 점을 참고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작은 방 맞은편에 준비가 되어 있는 안방 공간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은 거의 열두 자에 가까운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고 양면창을 띄고 있다 보니 환풍과 채광에는 굉장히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천장 위쪽으로 해서는 엘지 시스템 에어컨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실창과 동일하게 앞쪽은 막힘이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쪽 공간으로 해서 부부 욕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 공간 또한 샤워 공간까지는 충분히 확보가 가능하고 동선에는 큰 제한은 없는 상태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바닥과 벽면에 줄눈 시공까지 깔끔하게 완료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어요. 마지막으로 해서 오늘 현장에 대해 총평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현장은 부천 신곡 본동에 위치한 아파트 및 주거용 오피스텔 현장을 촬영을 나와봤고요. 오늘 현장의 특징으로는 역세권에 위치한 현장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해당 위치에서 부천역까지 팔백 미터 정도의 거리로 떨어져 있고 도보로는 한 칠, 팔 분 정도 소요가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해당 현장 바로 앞으로는 경인로가 인접해 있기 때문에 차량을 통한 서울 및 인천 진입이 굉장히 편리한 위치의 현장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큰 호재로는 현재 소사역이 재개발 지역이 굉장히 많이 발표됨에 따라 소사 삼 구역과 해당 현장 바로 앞쪽으로 해서 소사 본 일 다시 일 구역이 재개발 지역으로 발표가 되어 향후 천칠백이십팔 세대의 굉장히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도심의 분위기보다는 조금 더 쾌적하고 상권에 대한 발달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의 현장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분양가는 대략적으로 오억 원대 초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차시설의 경우 전체 기계식 주차 없이 지하주차장 공간을 포함한 지하 이 층까지 램프식으로 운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현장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